오늘은 사막 투어, 판랑 사막 투어를 갈 거고요. 호화 드라이버? 여기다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안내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예약을 했고 오늘 어떤 차가 픽업을 와줄 건지 이렇게 다 알려줍니다.
판랑투어로 떠납니다.
Thank you. 아. 판랑투어 여행을 시작.
네.
Thank you. <laughs>
이렇게.
새똥 냄새나.
까만. 딱 봐도 맛없을 것 같다고?
맛있는데?
맛있다고?
어. 누가 맛없대?
거짓말 아니야? 나, 아!
아, 진심 맛있어. 거짓말 안 하고.
그렇게 막 맛없지는 않아.
아, 엄청 맛있진 않고, 그지?
응.
그렇다고 맛없진 않고. 아, 나 이거 콩 안 없어져. 평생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는 이렇게 대로변에 있는 휴게소 같은 느낌이고요.
이거 노스카나?
어, 내가 말했지. 트램 타자.
어.
트램 안 타면 덥대.
응. 우리만을 위한 트램이네.
헐, 상원 저기.
왜? 아니, 꼭대기 있는 건가?
어, 그런 거 같아.
한 사람당 얼마였지?
나야, 얼마 안 했어. 몇천 원? 나 약간 사파리 온 거 같지 않아?
응, 사파리 있는 것 같아.
못 걸어 올라가야겠어. 엄청 무거울 것 같아.
어, 이건 진짜 못 올라가.
엄청 오르막길이야.
어.
너무 사람. 포플러 2호? 너무 예쁘다.
응. 우리도 릴스 찍고 싶으면 찍어야 돼.
그러게.
어? 저쪽 가서 사진 찍어야겠다.
사원 둘러보기는 10분이면 끝납니다.
차 없어, 자기야.
그래?
어. 오.
다시 내려간다잉. 점점 사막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단독 투어라서 저희 둘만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바다가 있네. 저기 완전 사막이야, 저쪽은. 여긴가 봐.
아, 여긴가 봐.
다 왔나 보다.
대박. 색깔 무슨 색깔 가고 싶어?
See you!
빨간색도 있다고 그러는데? 아, 지프 나 운전하고 보고 싶다.
할 수 있어?
어.
도착! 이제 지프차를 타겠습니다. 굉장히 그렇게 막 덥진 않은데?
핑크색? 괜찮아?
우리의 차는 핑크.
아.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많이 없다.
가자!
너 나랑 커플 모자야. 나랑 커플 모자. 무서워. 생각보다 그렇게 덥지 않은데? 여기 사고가 있습니다. 저희는 45분에 60만 동 냈어요.
10분이나 치면은?
너무 멋있다. 와, 너무 멋있다. 대박이다. 와, 멋있다.
사진.
도착했어. 맞지? 우와. 와, 멋있다.
같이 올라가.
헉! 우와. 엄청 높아요, 진짜. 아니, 살짝.
아, 손으로? 아, 여기서 타나 보다.
헐. 물에 빠지는 거 아니야?
와, 씨.
우와. 왜?
그냥 빨리 보실까?
아니? 뒤에 껴. 신발 뒤에 껴. 이게 진짜 실제로 보면은 진짜 진짜 높아요. 와. 모래가 팬티까지 들어간 것 같아. 진짜로. 너무 재밌다. 모래썰매 너무 재밌어. 그치? 짧았던 45분이 끝났습니다. 이제 돌아갈게요. 어떻게 지나가?
지나가.
위를? 어떻게든 지나갑니다.
자, 머리 들이대, 머리 들이대. Let's go.
바로 밥 먹으러 해산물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산물 식당은 꽌옥응언으로 가고 있어요. 꽌옥응언. 볶음면? 그리고 이거? Crayfish 먹을 거야?
먹자.
그래.
Gram.
어,
500g. 아.
어,
And money.
아.
어.
우와.
살아있는 거야, 근데?
Alive?
Alive?
Hả?
Alive?
Ờ, ở
어.
어.
ở Ừ.
어.
아, 씨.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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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씨.
Ok.
어.
여기. 모닝글로리 맛조개 볶음, 누들 볶음, 그리고 치즈 가리비. 진짜 조금 나오긴 하네.
먹어봐, 맛있어. 소이 소스가 없어 보인다.
랍스타 구이 나왔습니다. 랍스타는 아니고 crayfish인데 여기는 반반, 치즈 반, 마늘 반. 거의 손바닥만한 500g이라서 작은 사이즈. 그냥 퍼먹으면 되는 거 아닐까?
아니다, 자기야, 치즈 먼저 먹자.
맛있겠다. 맛있겠다.
Thank you. 와, 이거 자기야, 이거 꼬리 부분 진짜 맛있는 거 알지?
Come on. Come on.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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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magnetic.
그 사람은 그러면 30 얼마를 내고 우리한테 또 30 얼마를 준다는 거야? 아니, 그 얘기잖아.
살도 잘 발라지고 뭔가 통통한 게 되게 맛있어.
맛있는 것 같아.
오늘 여기서 무슨 축제를 하는 것 같아요. 마을 주민이 여기 다 모였습니다. 오, 와, 와, 야시장 같은 게 열렸나봐. 와, 사람 너무 많아. 와, 대박. 와, 바다였어.
근데 이거 깔고 먹어야 되네.
여기서 다 먹고 있네. 진짜 야시장이 열렸어, 야시장이. 와. 떡볶이 있어, 떡볶이.
아이고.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
아니, 다른 건가? 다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안에,
이게 더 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닭발이다. 닭발은 별로. 꼬치?
이건 뭐야? What is this?
Grilled pork, 돼지고기.
아, squid. 오케이. What is this? Yes.
포크, 돼지.
저 먹을까 하나?
어. 먹고 싶은 거 다 골라.
소시지 먹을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바다 축제가 열렸다고 합니다.
오징어 겁나 맛있겠다.
대박. 우리 호텔이 바로 앞에 있어. 야, 앰뷸런스 차도 오고. 대박! 우와. 우와! 꼬치구이랑 감자튀김. 뭐뭐? 소고기 치즈랑 계란. 뭐지? 이건? 계란 반미. 소고기 반미. 뭐가 많이 들어있다.
아, yes. 아, 나갔다가 못 들어오나?
들어올 수 있어.
아, 그래?
아, 씨발. 아니다. 쌀국수.
하나,
어. 그다음에 모닝글로리.
하나,
그다음에 파인애플 볶음밥 하나.
어.
그다음에 뭐 무조건 시키라고 했던 거 있었는데.
넴루이?
여기 쌀국수가 양이 적다 했어. 먹자, 연아.
모닝글로리랑. 너무 많이 시켰나? 2인 4개 메뉴?
다 먹, 다 먹을 수 있지. 충분하지. 맛있어.
진짜 맛있다. 클리어.
아, 그냥 커피 먹어야겠다, 오늘. 아니다.
뭔가 신기하게 생겼지?
그래서 다 한국인들이. 와, 뭐야, 이거
맞아.
그지?
어, 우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잖아.
가방 찍어줘. 요거트야?
응.
그래서 반대쪽에 이렇게 또 포토존. 나트랑에서의 마지막 밤. 초록불 신호가 있다. 현지 로컬 고기구이, 철판 고기구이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한 펌탕?
현지 맛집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 진짜 만석이에요.
얼마야, 근데? 얼마인지 모르겠어.
여기 되게 싸! 약간 먹으면 배 아플 것 같은 비주얼?
토마토가 싫은데.
갈비 계란밥이 나왔습니다. 여기 있어. 나 줘, 나 줘.
이건 뭐 어떻게 먹는 거야?
진짜 배달원 분들도 오셔서 먹는 그런 맛집이에요. 로투 타이거 비어까지.
아, 먹고 싶은지 안 먹고 싶은지 다 몰라. 아, 맛있다. 계란이 아니구나. 반숙이었어.
고기 추가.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입니다. 이제 걸어서 김청 앞에 있는 고구마 튀김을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환전하면서 무조건 먹는다고? 사람들이?
환전하면서 무조건 먹는다던데?
저도 여기 꼭 먹으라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누가요? 다른 유튜버님이요? <laughs> 다른 유튜버님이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러 가보겠습니다. 척칩이라는 고구마 튀김 가게를 가볼게요. 척칩!
오늘 먹어 그냥.
그래, 그래.
어? 먹을 수 있어?
마음대로.
예.
치즈가루 솔솔.
만동이면 5,000원?
1,000원, 1,000원.
아니지.
500원. 500원?
너무 싸네.
대박인데?
11,000원 안 하네. 15,000동이면. 한 잔 안 했어도 됐겠다.
어.
겁나 뜨거워. 먼저 먹어. 딱 내가 좋아하는 맛이.
맛이 어때요?
맛있어. 왜 사람들이 환전할 때 무조건 먹는지 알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근데 낮에 먹으면 너무 덥겠는데?
무조건 숙소 들어가기 전에 <laughs> 무조건 사가면 좋을 듯?
어.
우리 저.
음! 음!